예, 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오늘 할 거는 doors 제일 무섭게 생긴 괴물 월드컵을 하겠습니다. 음, 솔직히 다 또이또이한 미친놈들인데 솔직히 여기서도 이제 도토리 키재기를 해야 되잖아요. 다 똑같이 무섭게 생기긴 했는데. 엠부씨! 엠부씨는 새까만 뭐 검정색 눈깔이 눈구멍에 해바라기씨 같은 입을 가지고 있어요. 엠부씨. 솔직히 엠부씨는 S줘도 이견이 없다. 인정? 진짜 더럽게 생겼다. 막대먹게 생겼다. 쓰레기같이 생겼다. 대한민국에서 싸움을 가장 잘하는 마동석 씨도 한 새벽 한 시쯤에 길 가다가 엠부씨를 마주치면은 그냥 확 도망치지 않을까? 엠부씨는 A 줄까요? S 줄까요? 뭐든지 처먹을 것 같이 생긴, <laughs> 처먹는데 말 개심하다 진짜. 야, 야 엠부씨 부모님이 들으면 섭섭해 하시겠다. 처먹는다니. 와, 진, 말 진짜 개심하게 한다. 내가 지금 이 방송 들어와 있고 내가 엠부씨 어머님이었다? 나 진짜 저 말 듣고 울었음. 어, 내가 엠부씨를 어떻게 키워놨는데 저 말을 듣게. 엠부씨 저는 A 줍니다. 이거 A, 글리치, D. <laughs> 농담이고 글리치를 좀 천천히 세심하게 다뤄봅시다. 우리 글리치 착한 친구예요. 게임에서는 약하고 쓰레기에다가 바보, 모질이. 그래서 그렇지 글리치가 정말 아씨, 솔직히 무섭게 생기지도 않았다. 야 뭐야 이거, 뭐 보라돌이야 뭐야 이거. 뜨기 힘드니까 에이 그런 거 그냥 배제하고 아예 그냥 얘를 딱 보면 아 무섭다, 아 진짜 싫다, 얘, 난 얘랑 친구하기가 싫다, 그냥 옆자리 있는 것만으로도 싫다, 그냥 때려 죽이고 싶다 같이 생긴 무서운 거를 골라주세요. 무서운 거를. 그냥 사실상 그냥 버그 쪼가리 정확하지. 그래서 그냥 D. 솔직히 전혀 안 무섭지. 그 다음은 할트인데, 음, 저 지금 눈 감고 약간 생각하고 있어요. 내가 지금 새벽 한 시에 밤에 편의점을 나갔는데 내 뒤에서 따끔한 시선이 느껴진다. 뭐지? 누군가 날 쳐다보고 있는 느낌이 들어 하고 뒤를 싹 돌았는데 이렇게 생긴 새끼가 날 쳐다보고 있어. 이렇게 야심한 새벽에. 그럴 때 할트 별로 안 무서운데? 어, 뭐지? 어, 여러분 할트 별로 안 무서운데요? <laughs> 아니 생각해보니까 할트 별로 안 무서운데? 나 그냥 얘 씻을래. <laughs> 그런 현실로 가면 다 S긴 하네. 너 빼고. 그렇지. 너 빼고 다 S야 바보야. 자, <laughs> 자 할트는 D 주겠습니다. 자, 그 다음 잭! 아 진짜 우리 잭 사장님은 어떻게 월드컵 할 때마다 다 S세요. 우리 잭 사장님. 응? 잭무지라 해서 죄송합니다. 당신은 잭 회장님, 잭 사장님, 잭왕, 잭킹, 잭 회장, 잭 황제, 잭 대통령. 갑툭튀 월드컵을 할 때마다 매번 개국공신의 일 등을 차지한 우리 잭님. 잭은 너무 무섭다. 얘는 새벽이 아니라 뻘건 대낮에 봐도 무서울 것 같은데 잭은? 여러분이 만약에 어떤 누군가가 너 내일부터 잭이랑 같이 한 집에 생활하는데 대신 한 집에 생활할 때마다 한 달에 일억씩 줄게 하면은 할 건가요? 어 근데 나 할래 그럼.
어, 미친 거 아니야? 그럼 당연해야지. 아니, 그 뜻이 아니라 어쨌든 잭은 그래도 무섭다. 잭은 그래도 S다. 자, 그 다음 러쉬. 음. 자, 그 다음 러쉬. 러쉬인데 러쉬를 잘 고민해봅시다. 일단 외형 자체만 뜯어놓고 볼게요. 일단 거무튀튀한 배경에 뭐 약간 대홍단 감자같이 생긴 면상, 또 약간 치과 브이아이피일 것 같은 아름다운 건치, 아주 깨끗하죠. 그리고 무슨 애니 캐릭터같이 코가 없습니다. 그리고 눈가리가 엠브씨랑 똑같게 구멍이 두 개 나는데 얘는 되게 조그맣죠? 얘는 막 눈가리 엄청 큰데 얘는 조그맣다. 근데 러쉬 이렇게 보니까 좀 귀엽지 않아요? 뭔가 약간 웃는 것도 기분 좋은 것 같고. <laughs> 러쉬 되게 귀여운데? <laughs> 러쉬, 러쉬 되게 귀엽다. 게임에서 만날 때는 그지 같았는데 여기서 보니까 좀 귀엽지 않나요? 약간 보다 보니까 우리 집 강아지 같이 생기기도 했고. 그냥 얘도 C 줄랍니다. 자, 그 다음 시크인데 어, D. 자, 그 다음 스크래치는 S 아니면 A인데 제가 약간 생각을 해볼게요. 내가 만약에 막 십, 십만 명 구독자 연예인이야? 아니야, 십억, 십억만 명 구독자 연예인. 그래서 내가 어디 나갈 때마다 얘 옆에 마동석, 브룩 레스너 이렇게 막 경호원을 끌고 다녀 내가. 근데 그 앞에서 스크래치를 만났어. 마동석 막 도망가. 와, 씨발 스크래치다 하면서 도망가. 브룩 레스너 oh my god damn it 하면서 도망가. 그때 내가 혼자서 스크래치를 마주쳤는데 얼마나 무서울까. 지금 그 시뮬레이션을 돌려보고 있어. 어, 어 무서워 무서워 하는데 건치가 너무 이쁘잖아. 치과의사 하면은 스크래치 뽀뽀 한번 하고 할 듯. 어우, 너 양치 잘하고 있었구나. 너 이 건강 확실하게 챙기고 있었구나. 너는 착한 아이구나 하면서 훈훈하게 헤어지지 않을까? 스크래치는 솔직히 나는 엠브씨 정도는 되는 것 같아. 그래도 A 정도? 문어 같아 보임 스크래치. 스크래치 그래도 러쉬만, 엠브씨만큼 무서운데 A 줍시다. 그 다음 아이즈. 얘를 보고서 딱히 무섭다는 생각은 안 돼. 약간 눈, 눈 이뻐서 보석 같지 않나요? 보석? 뭔가 좀 눈도 가지런하고 괜찮은데? 얘는 순발력 테스트용. 그러니까 얘는 별로 무섭다는 생각은 안 드는데 그냥 얘도 D 줄래. 뭔가 되게 보석같이 생겼어. 너무 이뻐. <laughs> 귀여워. 눈깔 젤리 같아. 탱글탱글. 자, 그 다음 이제 피규어인데, 아, 우리 피규어님 참 이 기럭지도 길고 팔도 길고 아주 그냥 농구선수 하면 딱 맞겠어. 물론 얼굴만 잘생겼다는 가정하에. 그래서 아, 우리 피규어는 너무 S, B, C, D 왜 다 님들 의견이 달라요? <laughs> 통일되는 게 없는데? 피규어 D 이건 진짜 무섭긴 함. 그치, 무섭긴 해. 야, 피규어 A 주자. 아, S 주자. 솔직히 잭만큼 무섭다.
나 밤에 길거리 걷는데 가로, 가로등 옆에서 피규어 튀어나온다 생각하니까 너무 무서워. <laughs> 나 진짜 무서워. <laughs> 아씨, 오늘 밤에 잠 못 자겠다잉. 아, S 줘야겠다. 솔직히 무섭다. 자, 그 다음 우리 귀여운, 아주 아주 귀여운 티모시인데, 제가 오늘 밝힐 게 있어요. 저 사실 거미 엄청 귀여워요. 제가 곤충을 진짜 혐오하거든요? 근데 티모시는 되게 너무 귀여워. 티모시 너무 조그매, 귀여워. 티모시 커요. 나 거미 되게 좋아해요. 그래서 티모시는 아, C, 아, B? 아, 야, 야, B가 없는데? B 한 명도 없어? 그럼 그냥 헐트를 B 주자. 농어촌 전용으로 B 주자. 티모시를 D 주도록 하겠습니다. 거미는 곤충이 아니라 동물이다. 오? 아, 맞아. 나 저거 들어본 것 같아. 절지동물이라고. Oh my god. 맞아, 맞아. 그랬던 기억이 있어. 이거 몇 시까지 하냐고요? 몇 시까지 하긴 지금 끝났죠. 자, 이렇게 해서 결론. 잭 S, 피규어 S, 이렇게 쌍두마차가 달리고 있습니다. 잭 회장님, 피규어 사장님. 그 다음 이제 A 랭크는 엠브씨 차장님과 스크래치 과장님, B는 이제 헐트 대리, C는 러시 사원, D는 이제 쓰레기들. 자, 이렇게 해서 가장 무섭게 생긴 doors tier list 완성했습니다. 자, 여러분 박수 짝짝짝짝. 야호! 자, 이렇게 오늘도 tier list를 완성했습니다. 자, 그 다음은 제가 준비한 게임으로 가시죠. 녹화.